미국 경제가 여러 가지 요인으로 급락했습니다. 미국 증시 시황을 한번 정리해보고 과연 미국이 경기 침체인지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4년 8월에 발표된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저조하여 경기 침체 우려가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미국 경제의 불안정을 시사하며 시장 참가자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나스닥 주식이 심한 조정을 겪었습니다. 현재의 조정은 일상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으나 실업률 증가와 같은 단기적인 변동 요인은 큰 걱정거리가 됩니다. 다우는 1.5%, 나스닥은 2.4% 하락했습니다. 특히 나스닥 100 지수는 고점 대비 10.8% 하락하여 두 자릿수 하락 시 하락장 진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최근 노동시장 분석을 바탕으로 한 결정입니다. 주요 은행들은 9월과 11월 각각 0.5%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으며 연말에는 추가로 0.25% 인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달러도 하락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는 미국 경제 침체가 다른 자산으로의 이동을 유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전세계 공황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인텔과 아마존은 실적 발표 후 주가가 급락하였고 동반해서 나스닥 지수의 하락을 견인했습니다. 인텔 주가는 26% 하락하며 1982년 이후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고 아마존도 실적 발표 이후 약 9% 급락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도 연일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엔비디아의 AI 버블 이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가 나빠서 실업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노동시장에 새롭게 진입한 사람으로 인해 실업이 가속되는 겁니다. 현재는 이민자들이 노동시장에 계속적으로 공급되면서 실업률이 증대된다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현재 미국의 실업률 증가는 소비 감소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를 판단하는 것은 아직 이르다고 보입니다. 분석가들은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 성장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며 상황의 변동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대선 기간입니다. 일반적으로 대선 기간은 경기 상승의 요소입니다. 아직은 미국의 경기 침체를 속단하기에는 이릅니다. 세계 증시의 흐름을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